안녕하세요. 저는 이동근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현재 업무가 잘하는 일과 좋아하는 일 중 하나만 해당돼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저는 저에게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 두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업무가 시스템 엔지니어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애플 시스템 엔지니어의 주요 업무는 기업의 애플 제품 및 소프트웨어 환경을 제안하고 이에 대한 지원을 담당합니다. 어, 예시로 들자면 기업의 올바른 애플 플랫폼의 사용 방법의 소개, 기술적 문제 해결 및 사용자 지원, 그리고 기업 내 애플 기기 유지, 관리를 지원하고요. 마지막으로 업무 프로세스 개선 및 효율화를 추진합니다. 네, 저는 비욘드테크에서 팀 분위기를 매우 긍정적으로 느껴왔습니다. 팀원들 간의 협력과 열린 의사소통이 강조되고 문제를 해결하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 회사 내에서 지속적인 설- 성장을 장려하고 지원하는 문화가 있어서 새로운 기술 및 도전을 받아들이고 개인 및 성장에 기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시스템 엔지니어에게 필요한 역량은 기본적으로 학습과 성장할 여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기술과 시스템은 언제든지 변화하고 새로운 기술이 매년 나타나고 있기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슈의 해결과 도전이라는 키워드가 떠오르네요. 발생한 이슈로 인한 복잡한 마음이 이슈를 해결함과 동시에 습득 및 성장하게 됨을 매번 느끼게 됩니다. 네, 만약 시스템 엔지니어 직무로 지원하시게 된다면 매번 변화하는 기술의 특성상 끊임없는 열정과 호기심을 보여주십시오. 사용자의 요구와 경험을 지원하는 업무 특성상 사용자 중심적으로 생각해주세요. 또 여러 가지 프로젝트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팀원과의 팀워크를 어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발전해 나가는 시스템 엔지니어로서 자격증 취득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회사의 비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나 자신이 확실하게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한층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비욘드테크에 지원해주세요.